비가 쏟아지던 그날 밤, 도시의 불빛은 마치 숨죽인 증인처럼 깜빡이고 있었다. 가로등 아래로 흘러내리는 물줄기, 어둠에 젖은 골목, 차가운 바람이 창문 틈새로 스며들며 방 안의 공기를 뒤흔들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 사이로 나는 아버지의 무표정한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동자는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한 장의 서류가 들려 있었고 그 서류는 다른 사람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무언가를 품고 있었다. 어린 마음에 깊이 각인된 이 진실은 나를 혼란에 빠뜨렸다. 그 순간 아버지는 한 사람의 삶을 돈으로 샀다. 서류 한 장과 도장 하나, 그리고 담보로 내걸린 이름. 거래는 조용히 끝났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거대한 파도가 일렁였다. 내 심장은 쿵쾅거렸고 손끝은 얼어붙은 듯 차가워졌다. 나는 옆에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다. 16살, 처음으로 사람의 눈빛보다 숫자를 먼저 배운 나이. 아버지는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이자 300, 담보는 아들.
그 한마디가 방 안의 공기를 얼어붙게 했다. 거래의 무게가 내 어린 마음을 짓눌렀다. 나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지만 그날 밤의 공기는 마치 얼음처럼 무거웠다. 이 세상에는 피보다 더 오래 남는 냄새가 있다는 걸 그날 처음으로 알았다. 아버지는 늘 숫자로 사람을 평가했다. 사람의 가치는 통장 잔고에 달려 있었다. 사무실은 마치 교회처럼 조용했고 그곳에선 믿음 대신 절망이 오갔다. 창문 너머 회색빛 하늘 아래 사람들은 줄지어 들어와 고개를 숙였고 아버지는 그들을 바라보며 종이 위에 숫자를 적었다. 사람들은 눈물을 감추려 했지만 계산기 소리가 모든 걸 드러냈다. 가끔은 의자에 앉아있는 동안 내가 숨죽여보는 가운데 손등으로 눈물을 닦는 어른들도 있었다. 의자와 탁자 그 사이에 쌓여가는 종이 뭉치와 긴장감. 아버지는 자주 말했다.
돈은 온도가 있다. 식은 돈은 쓸모없다. 방금 뜯어낸 살점처럼 따뜻한 돈이 진짜 돈이지.
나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곧 알게 되었다. 아버지는 사람의 피와 눈물을 이자로 계산하고 있었다. 나는 그 사무실 냄새 속에서 자랐다. 커피와 담배, 낡은 장부 냄새, 그리고 창문을 열면 들어오는 먼지 냄새까지 모든 것이 나에겐 익숙한 일상이었다. 그 냄새를 맡으며 자라서인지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 값이 매겨진다고 믿게 됐다. 어린 시절 내게 세상은 온통 숫자와 종이 그리고 서류철의 세계였다. 그곳에서 아버지는 신이었고 나는 신의 아들이 아닌 한 명의 견습생이었다. 비가 유난히 많이 내리던 밤, 사무실 문을 힘겹게 열고 한 남자가 들어왔다.
그의 구겨진 우산에서는 빗물이 뚝뚝 떨어졌고 옷자락마저 빗물에 젖어 붙어 있었다. 그의 손에 구겨진 영수증이 들려 있었고 눈빛은 이미 희망을 버린 듯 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그의 목소리는 젖은 종이처럼 부서졌다.
아이가 아파서 병원비를.
그 말에 잠깐 동안 사무실이 고요해졌다. 아버지는 담배를 문 채 창밖으로 스며드는 빗소리에 귀 기울이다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 아이가 죽으면 이자는 누가 갚을 건데?
그 한마디에 남자의 어깨가 무너졌다. 그의 두 손은 무릎 위에서 떨렸고 작은 한숨이 방 안을 가득 메웠다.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그 어깨의 떨림이 내 심장을 찔렀다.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부끄러움이었다. 사람이 사람에게 고개를 숙일 때 그건 살기 위해서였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아버지의 세계가 틀렸다는 걸 느꼈다. 사무실 밖으로 나가는 남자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그가 사라진 자리에 길게 남아있는 물자국과 창밖 빗줄기 소리만이 남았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었다. 아버지의 차 안 묵직한 정적 속에서 그는 짧게 말했다.
도윤, 이번 건 내가 직접 가라.
그는 한 장의 봉투를 내밀었다. 차 안에는 담배와 박하사탕, 그리고 어둡게 깔린 대시보드 불빛만이 깜빡이고 있었다. 봉투 안에는 사진 한 장, 삐뚤빼뚤한 이름 하나, 낡은 주소 하나가 적혀 있었다. 박철민. 이자는 갚지 못했지만 그래도 살아있으면 갚을 수 있지. 그 말이 마치 주문처럼 들렸다. 나는 봉투를 품고 차에서 내렸다. 고시원 복도는 축축했다. 낡은 형광등이 깜빡거렸다. 복도 벽에는 오래된 광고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고 발밑에는 물기가 번져 있었다. 문 앞에서 들려오는 기침 소리. 나는 문을 두드렸다.
누구십니까?
채무자 박철민 씨. 문이 열렸다. 그는 피곤한 얼굴로 나를 바라봤다. 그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손끝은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뒤편에 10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서 있었다. 마른 손으로 컵을 쥐고 있었다. 아이의 눈빛이 나를 찔렀다. 그 작은 컵에 담긴 미지근한 물처럼 방 안의 공기는 차갑고 아이의 시선은 한없이 깊었다. 사무실 한쪽 묵직한 존재감을 뽐내는 오래된 금고. 철로 만든 두꺼운 문에 달린 손잡이는 사용감에 달아 있었다. 아버지가 자리를 비운 어느 날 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금고 앞으로 다가갔다. 비밀번호는 아버지의 생일. 어릴 때부터 무심코 외워둔 숫자를 조심스럽게 눌렀다. 철문이 열릴 때 나는 순간적으로 긴장감과 두려움에 온몸이 굳었다. 금고가 열리자 낡은 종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 안에는 수백 장의 봉투가 질서 정연하게 쌓여 있었다. 각 봉투에는 모두 손글씨로 이름이 적혀 있었다.
이은하, 장명철, 한도윤. 나는 내 이름에서 손이 멈췄다. 봉투를 조심스럽게 꺼내어 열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사진 한 장, 그리고 종이 한 장이 나왔다. 사진 속에 나는 어딘지 모르게 불안한 표정이었다. 종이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회수 실패 시 제거. 그 문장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었다. 아버지에게 나는 아들이 아니라 투자였다. 이익이 없으면 회수하면 되는 존재. 내 이름이 적힌 봉투를 손에 쥔 채 나는 한참 동안 금고 앞에 서 있었다. 그곳의 공기는 차가웠고 내 심장은 오랫동안 식지 않았다. 장부의 종이 냄새는 피보다 진했다. 아버지는 그 장부를 성경처럼 다뤘다. 책상 서랍 깊숙이 보관된 두꺼운 장부는 빨간색과 검은색 잉크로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 그에게 죄는 빚이었고 구원은 완납이었다. 장부를 넘길 때마다 손끝이 떨렸다. 채무자 사망. 회수 완료. 붉은 잉크가 살아있는 것처럼 번졌다. 나는 그 장부 끝에서 내 이름을 봤다. 정도윤 특별관리 대상. 그리고 옆엔 날짜가 적혀 있었다. 그것은 마치 내 만기일처럼 보였다. 그날 나는 깨달았다. 아버지의 세계에서는 사랑도 가족도 신뢰도 모두 원금이었다. 그리고 이자처럼 증식하는 건 증오뿐이었다. 새벽에 창문을 열었다. 도시가 잠들어 있었다. 불빛이 하나둘 꺼지는 사이 내 마음속에서도 뭔가 꺼지고 있었다. 아버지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연민. 가끔 장부를 몰래 펼쳐보던 날이면 아버지의 손길이 느껴지는 듯했다. 굵은 펜 끝으로 적힌 숫자와 이름, 그 아래에 흐르는 차가운 논리. 삶과 죽음, 그리고 거래의 기록이 한 장 한 장에 깊이 새겨져 있었다. 새벽 4시 온 집안이 잠든 시간, 나는 금고 앞에 앉았다. 두 번 깊게 숨을 고른다. 금고 손잡이를 잡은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금속 냄새가 코끝을 찌른다. 어둠에 익숙해진 눈동자가 숫자판 위에 미세한 흠집을 더듬는다. 늘 입력하던 아버지의 생일을 눌렀다. 그러나 금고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조금 더 조심스럽게 이번엔 내 생일을 입력했다. 철컥. 금고가 미세하게 떨리고 경첩 안쪽에 스프링이 살아난다. 문이 열리자 곰팡이와 낡은 종이 냄새가 마치 오래 묵힌 고백처럼 새어나온다. 서류와 사진 그리고 작은 상자 하나가 눈에 들어온다. 서류 묶음 사이에 이질적인 봉투 하나. 검은 왁스가 찍힌 봉투를 열자 내 이름보다 먼저 다른 이름이 튀어나온다. 박철민 회수 불가 대체 담보. 손끝이 얼어붙은 듯 나는 한동안 봉투를 놓지 못했다. 바뀐 비밀번호, 바뀐 경고. 아버지는 나에게 선택지를 남겼다. 들어올 수 있는지 그리고 들어오려 하는지. 사무실을 나와 골목 끝 낡은 공중전화 박스에 들어선다.
비에 젖은 바닥, 희미하게 깜빡이는 조명. 동전 두 개가 금속의 목을 타고 떨어진다. 원형 다이얼을 돌리는 촉감이 이상할 만큼 안온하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신호음을 들으며 나는 한 번 더 주위를 살핀다. 철민에게 전화를 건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젖어있다. 나는 내 이름을 말하지 않는다.
의료비 내일까지 병원 계좌로 들어간다. 조건은 하나, 장부에 서명하지 마라.
그는 한참 말이 없다. 숨을 죽이며 울음을 삼키는 소리가 들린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한 남자가 자신의 이름을 그리고 삶을 걸고 버티고 있다는 걸 나는 전화선 너머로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손끝으로 성에를 닦는다. 닦여나간 원 안에 내 얼굴이 잠깐 비친다. 그 얼굴은 낯설지 않다. 도망자의 얼굴이 늘 그렇다. 나는 숨을 깊게 내쉬고 전화기를 내려놓는다. 나는 변호사를 찾아가지 않는다. 대신 외투깃을 세우고 기록보관소로 향한다. 비에 젖은 골목을 건너 퇴근 시간 직후의 건물은 어딘지 모르게 느슨하고 사람과 서류의 틈이 가장 헐거워지는 시간이었다. 수납 창고에 앉은 중년 여직원의 손가락이 지친 듯 느릿하게 서류를 넘긴다. 그 손가락 끝에는 수십 년간 만져온 비밀의 무게가 묻어있다. 나는 아버지의 오랜 파트너, 채권을 세탁하던 한정만의 이름을 조심스럽게 읊는다.
한정만 등기부등본 부탁드립니다.
여직원은 의아한 눈길로 나를 쳐다보지만 나는 시선을 피하지 않는다. 프린터가 작동하는 소리, 서류가 인쇄되어 나오는 동안 내 심장도 천천히 두드러진다. 등기부등본에는 부채, 상속포기, 가족관계에 끊어진 칸들이 낡은 타자기 글씨처럼 찍혀있다. 사람을 부수는 가장 조용한 방법은 가족관계 증명서에서 이름을 지우는 일이다. 밤 사무실로 돌아와 장부를 펼친다. 나는 장부에서 가장 먼저 알아챈다.
담보는 사람이다.
아버지의 말. 나는 그 문장을 천천히 지운다. 연대는 사람이다. 사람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사람끼리의 연대를 기록하기 시작했다. 그 순간 나는 내 안에 무언가가 뒤집히는 것을 느낀다. 이제부터 내가 지킬 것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이름 그리고 그들의 사연이다. 밤거리, 가로등 빛 아래 주차된 검은 승합차. 길가에 맺힌 빗방울이 헤드라이트를 받아 반짝인다. 문이 열리고 아버지의 사람들이 내 앞을 막는다. 안으로 들어오라는 손짓. 나는 거부하지 않는다. 차 안은 어둡고 습기가 가득하다. 아버지는 뒷좌석에 앉아 빛이 아닌 그림자에 파묻힌 채 앉아있다. 그는 오늘따라 담배 대신 박하사탕을 씹고 있다. 초록색 사탕 껍질이 손가락 사이에서 구겨진다.
도윤, 내가 바꿔놓은 서류들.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나?
그의 목소리는 고요하다. 고요는 때론 소리보다 더 큰 곤봉이 된다. 나는 천천히 몸을 돌린다.
어떻게요?
아버지는 내 눈을 뚫어지게 바라본다.
그 시선은 차창 너머 빗물처럼 무겁고 차갑다.
내 눈빛이 바뀌었어.
그는 낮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한다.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내 팔을 걷어 흉터를 보여준다. 어릴 때 금고 모서리에 찍힌 자국. 아버지가 처음으로 내 피를 닦아준 밤. 그날 나는 아버지의 손끝에 스치는 묘한 온기를 기억하고 있다.
흉터는 지도예요, 아버지. 잊으려 해도 길이 남는 법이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박하사탕을 천천히 굴린다. 차 안의 공기는 한없이 무겁다. 우리는 서로 말없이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마주보고 있었다. 지하 주차장의 냄새는 언제나 같다. 고무 오일, 젖은 콘크리트, 그리고 타는 먼지. 불법 채권 거래가 이루어지는 이곳은 예배당처럼 일정한 향을 갖고 있다. 나는 조명 아래로 가지 않는다. 언더라이트 차 하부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빛의 틈에 서 있다. 틈은 언제나 진실의 모서리를 비춘다. 오늘의 거래 상대는 한정만의 사람이다. 그는 내 앞에 서서 종이를 두 번 접어 내민다. 한 번은 합의를 위한 것, 한 번은 협박을 위한 것. 나는 합의 쪽만 펼친다. 서류의 촉감이 거칠다. 각종 도장과 지문, 삐뚤빼뚤한 서명, 그리고 마지막에 쓰인 담보, 인적, 자산 몇 글자가 내 시선을 붙잡는다.
조건이 까다롭군요.
상대가 비웃듯 말한다.
까다로운 게 아니라 정확한 거죠.
나는 차분히 답한다. 내가 원하는 건 담보의 범위를 사람에서 자산으로 바꾸는 것이다. 작지만 세상을 바꾸는 한 줄의 수정. 서류에 펜을 대는 순간 나는 이 밤이 오래도록 기억될 것을 예감한다. 사무실 벽, 한때 금빛이었을 액자는 이제 빛이 바래 군데군데 벗겨져 있다. 그 액자를 조심스럽게 빼내면 그 뒤에는 몰랐던 벽금고가 있다. 아버지가 세상을 지배하던 방식에는 언제나 숨겨진 문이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아버지가 지방 출장을 간다는 말을 믿지 않고 사무실에 몰래 들어왔다. 책상 서랍을 열어 벽지를 조심스럽게 벗긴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 열쇠 구멍이 두 개 보인다. 오래된 회전식은 이미 부식돼 있었고 전자식에는 미세한 지문 자국이 남아있다. 내 손가락을 올려본다. 삑 문이 천천히 열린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 그것은 죄의 지문이다. 금고 안에는 장부 하나가 들어있다. 검은 표지, 흰색 실로 묶인 가장 오래된 장부. 겉면에는 딱 한 단어 원죄가 적혀 있었다. 장부를 꺼내 펼치자 먼지와 시간에 절여진 종이 냄새가 한동안 내 손끝을 떠나지 않았다. 그 안에는 아버지가 처음으로 남긴 모든 빚, 모든 이름, 그리고 우리 가족의 비밀이 고스란히 들어있었다. 비는 다시 내리고 있었다. 사무실 창문에는 물방울이 연신 흘러내리고 실내는 어둡고 조용했다. 테이블 위에는 미지근한 커피 한 잔, 그 옆에 흰 봉투와 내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다.
아버지가 돌아왔다. 그는 장부 하나가 사라진 걸 이미 알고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선 그의 발자국 소리마저 이 밤엔 유난히 크게 들렸다.
도윤, 너는 너무 깊이 들어갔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감추어진 피로와 분노가 미세한 떨림으로 전해졌다. 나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책상 위에 장부 복사본을 꺼내놓았다. 종이 위에 무심히 흩어진 이름들, 빚과 죽음, 그리고 숫자들. 이미 끝난 사람들의 기록 위로 아버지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웠다.
그건 내 죄야, 아버지.
나는 조용히 말했다.
아니! 내가 보고 있는 건 세상의 법칙이야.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다. 손가락으로 커피잔을 천천히 돌렸다.
법칙이라면 이 사람들은 왜 죽었죠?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미소를 보였다.
그들은 계산을 몰랐어.
나는 미간을 찌푸렸다.
그럼 저는 배웠어요. 당신한테.
아버지는 오래된 목소리로 오래된 피로와 함께 웃었다.
내가 날 고발하려는 거냐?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럴 가치조차 없어요.
복사본을 탁자 위에 올려두었다. 아버지의 손이 잠깐 떨렸다. 서로의 눈을 바라본 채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밖에서는 빗방울이 더욱 세차게 창을 두드렸다. 그 다음 날 세상은 조용히 흔들렸다. 신문과 방송, 그리고 수많은 뉴스 사이트에 불법 대부업자 장재명, 검찰 조사 착수. 그 이름이 밤사이 거리 곳곳에 퍼졌다. 사무실은 봉인되었다. 경찰의 노란 테이프, 서류 더미 위로 쌓여가는 먼지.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 아무도 없는 방 안에 울려 퍼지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남아있었다. 그 먼지 속에서 우리가 쌓아 올린 세월이 조용히 썩어갔다. 아버지는 체포되지 않았다. 그는 사라졌다. 어디로 어떻게 아무도 알지 못했다. 차 안에서 발견된 담배꽁초 하나, 그리고 장부의 한 장. 짧은 문장, 도윤에게 나는 회수 중이다. 그것이 그의 마지막 유언처럼 남았다. 나는 천천히 사무실을 둘러보았다. 벽에 걸린 액자, 책상 위에 커피잔, 낡은 장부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듯했다. 그곳에 남은 것은 단지 흔적들 뿐이었다. 나는 한동안 그 방을 떠나지 못했다. 아버지의 흔적이 남아있는 모든 물건을 손끝으로 더듬으며 오래된 기억을 하나하나 떠올렸다. 마치 긴 꿈에서 깨어난 듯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버지의 실종 이후 나는 홀로 남겨졌다.
불 꺼진 사무실, 텅 빈 복도, 그리고 내 마음 한가운데 한 줄기 바람이 불었다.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새로운 결심을 했다. 아버지가 남긴 부채와 죄책감을 이제는 내려놓기로. 내가 아닌 내가 지켜야 할 누군가를 위해 이제는 다른 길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을 때 거기에는 아버지의 필체로 적힌 또 다른 메시지가 있었다.
도윤아, 세상은 등가 교환이 아니다. 이제 내가 증명해라.
나는 그 문장을 읽고 깊게 숨을 들이켰다. 비가 그치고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었다. 더 이상 돈의 냄새가 아닌 사람의 향기로 채워질 세상을 내 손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처음으로 진심으로 생각했다. 나는 창문을 활짝 열었다. 밤하늘에는 아직 구름이 남아 있었지만 그 사이로 희미하게 새벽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 작은 빛마저 나에겐 새로운 희망처럼 느껴졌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고 더 강렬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